잠깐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어제 점심에 뭘 드셨는지 바로 대답할 수 있으신가요? 삼 초 드릴게요. 하나, 둘, 셋. 기억 안 나시죠? 그럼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칠십 세인데 뇌 나이가 사십 대인 분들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구십 세인데도 신문을 안경 없이 읽으시는 분, 팔십 세가 넘으셨는데 새로운 스마트폰 사용법을 금세 익히시는 분, 칠십 세인데 이십 대 손자보다 기억력이 더 좋으신 분. 실제로 우리 몸의 나이와 뇌의 나이는 완전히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정확한 뇌 나이를 알 수 있고 뇌를 십 년 젊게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간단한 뇌 건강 체크법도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뇌 나이가 무엇인지 설명드릴게요. 뇌 나이는 병원에서 말하는 의학적 나이가 아니라 우리 뇌가 얼마나 젊게 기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잠깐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 뇌는 몸무게의 겨우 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하루 종일 우리 몸이 쓰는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혼자서 다 써버립니다. 그러니까 뇌가 얼마나 바쁘게 일하는지 아시겠죠? 그럼 이 뇌 나이에 영향을 주는 다섯 가지 요소는 기억력, 최근 일들을 얼마나 잘 기억하는가, 집중력, 한 가지 일에 얼마나 몰입할 수 있는가, 판단력, 상황을 얼마나 정확하게 판단하는가, 감정 조절력, 스트레스나 감정을 얼마나 잘 다스리는가, 학습 능력, 새로운 것을 얼마나 빨리 배우는가. 다섯 가지 요소로 결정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뇌 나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스트 방법은 이렇습니다. 총 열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나는 그렇다라고 생각되면 일 점, 아니다라고 생각되면 영 점. 종이와 펜이 있으시면 적어보세요. 뇌 나이 측정 테스트 시작. 첫 번째 질문. 요즘 따라 지갑이나 휴대폰, 안경 같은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자주 잊는다. 잠깐, 어제 안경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나시나요? 혹시 머리 위에 올려두고 찾고 계신 건 아니죠? 두 번째 질문. 말을 하다가 갑자기 무슨 말을 하려던 건지 생각이 안 날 때가 있다. 아, 그거 말이야. 어, 뭐였더라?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세 번째 질문. 어제 있었던 일 혹은 한 시간 전에 한 일이 잘 기억나지 않을 때가 있다. 점심 메뉴는 기억나는데 아침에 뭘 먹었는지 까먹는 경우 말이에요. 네 번째 질문. 드라마나 책을 보다 보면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되고 집중이 흐트러진다. 다섯 번째 질문. 어? 이 사람이 누구였지? 하며 앞으로 되돌아가는 일이 잦아졌나요? 여섯 번째 질문. 예전보다 짜증이 많아지고 성격이 다소 급해진 느낌이 있다. 가족들이 요즘 왜 그렇게 예민해? 라고 물어본 적이 있나요? 일곱 번째 질문. 아는 사람 얼굴은 기억나는데 이름이 쉽게 떠오르지 않는다. 아, 그분. 어디서 본 분인데? 하며 머리를 긁적이는 상황. 여덟 번째 질문. 가족이나 지인에게 같은 얘기를 자꾸 반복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다. 그 이야기 어제도 하셨잖아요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아홉 번째 질문. 약속 시간이나 날짜를 헷갈린 적이 있다. 약속 시간에 나갔는데 아무도 없어서 당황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마지막 열 번째 질문. 요즘 뭘 하든 귀찮고 예전보다 의욕이 떨어진 느낌이 있다. 에이, 귀찮아가 입에 달고 사는 말이 되었나요? 익숙한 길인데도 순간적으로 방향이 헷갈리거나 길을 잃은 적이 있다. 매일 다니는 길인데 어? 여기가 어디지? 하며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 이제 점수를 모두 더해보겠습니다. 혹시 테스트하면서 아, 이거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며 위안이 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뇌나이 결과를 알려주세요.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 점에서 이 점 뇌나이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축하합니다. 당신의 뇌는 실제 나이보다 훨씬 젊습니다. 기억력과 판단력이 매우 우수한 상태예요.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점에서 오 점 뇌나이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정상 범위입니다. 지금부터 뇌 건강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 가능해요. 운동, 식습관, 수면 패턴 점검이 필요합니다. 육 점에서 십 점 뇌 나이 육십 대 이상. 생활습관 개선이 시급하고 가능하다면 전문의 상담도 고려해보세요. 주의사항은 이 테스트는 간단한 자가 점검용이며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뇌를 더 건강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 뇌는 혈액과 산소를 통해 활력을 얻습니다. 걷기만으로도 뇌세포가 이십 퍼센트 이상 활성화됩니다. 하루 삼 번 십 분씩 나누어 걸어도 효과적이에요. 둘째, 뇌에 좋은 음식 섭취. 블루베리, 호두, 연어, 브로콜리, 시금치가 특히 좋습니다. 반대로 과도한 설탕, 트랜스지방, 가공식품은 피해야 해요. 하루 한 끼는 뇌 건강 식단으로 구성해보세요. 셋째, 손과 머리를 동시에 쓰는 활동. 바둑, 장기, 퍼즐, 서예, 악기 연주가 대표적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두뇌 게임 앱도 좋아요. 하루 이십 분씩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참고로 뇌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바둑만 두시면 안 됩니다. 바둑 상대방이 도망갈 수 있어요. 다양한 활동을 번갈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새로운 자극받기.
평소와 다른 길로 걷기, 새로운 취미 시작하기, 다른 연령대 사람들과 대화하기 등이 있습니다. 매주 하나씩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세요. 다섯째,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숙면이 뇌 건강의 기본입니다. 규칙적인 취침 시간을 유지하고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중단하세요. 디지털 시대의 뇌 건강 관리법. 스마트폰 과다 사용을 줄이고 멀티태스킹을 피하며 온라인 뇌 훈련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세요. 가족과 함께하는 뇌 건강 체크. 한 달에 한 번 가족끼리 테스트해보고 서로의 변화를 관찰하며 격려하세요. 함께 뇌 건강 활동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황당했던 깜빡한 경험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보세요. 다른 분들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며 위로받을 수 있을 거예요. 즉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지금 당장 십 분간 산책하기. 오늘 저녁 스마트폰 없이 가족과 대화하기. 내일부터 새로운 경로로 출근하기입니다. 여러분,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놀라운 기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쉬면 쉬는 대로 퇴화하지만 반대로 자주 사용하면 구십 세가 되어도 이십 대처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점수가 조금 높게 나왔다고 해서 낙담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뇌는 언제든 젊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당부드리자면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고 가능하다면 가족과 함께 실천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특히 혼자 계신 시니어들에게는 더욱 필요한 정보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젊은 뇌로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